해외선물투자연구소입니다. 해외 선물 상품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부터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그 방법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세워드릴 겁니다. 자, MTN 증권부 김혜람 기자 저와 함께 공동 진행을 맡을 거고요. 크래프트테크놀로지스 조민 투자 담당 이사, 동부증권 동부금융센터 김주호 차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좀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네.
자, 오늘은 좀 EURO STOXX 50을 중심으로 해외 선물 상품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하는데, 김주호 차장님이 일단 저희가 유가는 좀 많이 해봤고, 뭐 골드도 그나마 하시는 분들 많고, EURO STOXX 50 지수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 상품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까요?
일단 그 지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본 상품은 12개 유로존 지역의 50개 종목으로 우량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예, 블루칩 지수인 EURO STOXX 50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선물 계약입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지수 제공사는 스톡스고요. 1900 좀 연혁을 좀 말씀드리면
네네.
네네.
1998년 2월부터 제공되기 시작했는데요.
네.
음,
대표적인 블루칩 지수로서 오스트리아, 벨기에, 핀란드, 프랑스, 독일, 그리스, 아일랜드, 이탈리아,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포르투갈, 그리고 스페인을
음, 네. 음,
어.
포함한 유로존 국가들에 대해 가장 큰 규모의 50개 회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유럽의 가장 우량한 회사들의 어떤 주가 지수를 따라간다, 추종한다.
예, 예, 맞습니다. 50개.
네,
음,
예, 그래서 그 상장지수 펀드 상품의 기초자산 지수로서 2000년부터 사용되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보면은 되게.
네네.
예.
예, 그리고 2002년부터 유럽 최초의 ETF 선물과 옵션 기초자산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EURO STOXX 50 저희가 지수에 대해서 지금까지 들어봤던 거고, 그러면 이 지수를 이용해서 저희는 해외 선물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이 투자할 때 필요한 뭐 증거금, 그리고 뭐 몇 월물이 존재하는지 이런 것들
네.
네.
예.
기본 정보를 좀 제공해 주세요.
예. 그 정식 명칭은 EURO STOXX 50이고요.
네.
예, 증거금은 <clears throat> 2465유로입니다. 예, 그래서 원화로
음,
2465유로면
하면 지금 1유로가 1252원 정도
네.
예.
네네.
되거든요. 그래서 한 308원, 8만 원 정도
음,
정확하게.
됩니다. 한 계약에 308만 원 정도 되고
네.
예.
틱가치는 10유로고요. 레버리지는 한 14배에서 18배 정도 됩니다.
음,
그리고 예, 그렇게 되고 거래소를 보게 되면 거래소는 유럽 파생상품 거래소 유렉스고요.
예.
네.
그리고 계약 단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10유로,
네.
예.
예, 그리고 분기월물은 3, 6, 9, 12월, 예, 그렇게 되어
음.
음,
있고, 그리고 호가 단위는 1 인덱스 포인트입니다.
네.
예, 그리고 틱 가치는 10유로고요.
네.
음,
가격 제한폭은 없습니다.
아, 네.
예, 가격 제한폭은 없고 거래 시간은 월요일부터 토요일 15시 50분부터 6시, 예, 6시까지고요.
네. 음.
서머타임 미적용이고요.
네.
예, 결제 방식은 뭐 지수니까 당연히 현금 결제 방식이고요.
네네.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오후 3시 반부터 새벽 6시까지니까 오후와 밤 시간대, 새벽 시간대에 주로 거래를 하게 될 텐데,
네. 예.
네.
그럼 우리가 이 시간대에 EURO STOXX 50을 거래를 할 때 어떤 뉴스 혹은 어떤 지표들에 보통 이 가격들이 반응을 하게 되나요?
음. 네.
네.
아까 이제 말씀해 주셨듯이 유럽장 개장 시간인 오후 16시부터
네.
네.
예.
새벽 2시까지 움직임이 나타나는데요.
네.
기본적으로는 유로존 내 경기 상황이나 지표 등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요. 그리고 아시아 시장 흐름, 예, 그리고 뉴욕장,
예.
네.
예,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뉴욕장.
그래서 유로존의 경제 상황에 따른 반응이 기본이고요.
예.
음.
예, 그리고 아시아장, 미국장, 그리고 개별 주식, 예, 실적 발표나 리스크 요인도 예,
네.
예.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영향을
음.
예, 그 지수를 보시게 되면
받는 지표들이 많네요. 네.
네.
<clears throat> 이게 작년 차트거든요. 흐름인데 좀 흐름이 어디서 좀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어.
약간 박스 P 같은 느낌도
글쎄요. 일단 네.
예, 그렇죠.
좀 들고.
예, 코스피랑 똑같죠.
네.
네네.
요 근래 좀 더 오른 거 빼고는 코스피랑 똑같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연초에 중국 좀 우려 있으면서 좀 많이 빠졌었고요. 저
예.
네.
브렉시트 때 좀 중간에 예, 많이 빠졌었죠.
6월요. 네, 중간 6월. 네.
그 이후에는 박스권으로 대동소이하게 좀 가는 경향들이 좀 있죠.
음.
예, 그래서 영향들을 좀 많이 받습니다.
음.
지수 자체.
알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뭐 국제 유가는 워낙 여기저기서 많이 듣고 금 가격도 여기저기서 이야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아, 유가에 투자할 때와 금에 투자할 때는 이런 이런 지표들을 우리가 보면 되는구나 라면서 많은 분들이 좀 참고를 하실 텐데 사실 EURO STOXX 50 지수는 워낙 그 유로존에서 발표되는 여러 가지 지수들도 다 챙겨봐야 되고 엄청나게 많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까 개인들이 이런 모든 지수를 다 챙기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렵죠.
그래서 조민 이사님께서 유로스톡스를 이제 조민 이사님의 크래프트 테크놀로지스에서도 다루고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 뭐라고 할까요?
네.
툴을 이용하게 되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워낙 지수가 너무 많아서.
<clears throat> 실제 그 전 세계 거래소는 한 수십 개가 있는데요.
네네.
우리나라에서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 한 6개 정도밖에 없고요.
네.
네.
그리고 유럽을 투자하실 때 가능한 그런 접근 가능한 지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중에 뭐 닥스 지수가 하나 있는데요. 그거는 21,613유로로 한 2,700만 원 정도 해요. 한 계약에. 우리나라 코스피 200 선물보다도 훨씬 비싸죠.
네.
예.
네.
아까 김조 차장님이 설명해 주셨듯이 한 계약에 한 300만 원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유럽을 투자하시고 싶어 하신 분들은 쉽게 거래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다면 장점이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거죠.
저희 크래프트 테크놀로지스에서 현재 가장 최근 개발하고 있는 전략이 유로스톡스 전략이거든요.
네네.
현재 한 50개 정도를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그 각각의 전략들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잘 좋은 전략, 나쁜 전략을 이제 인공지능에서 판별해서 좋은 전략은 on을 시키고
네. 네.
네.
안 좋은 전략을 off를 시켜서 그거를 또 그 위에 포트폴리오 엔진이 하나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서비스를 하게 됩니다.
네네.
네.
그래서 실제 거래 실적을 보시면요.
네.
9월부터 현재까지 약 3,700만 원 정도 이제 수익이 났는데 그 중에 유로스톡스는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전략이다 보니까 한 150만 원 정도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예.
그럴 경우에 이제 어떤 판단을 하게 되냐면은 거래를 계속 할지 아니면 멈출지 아니면 어떤 개선을 할지를 판단하게 되는데 현재는 저희는 거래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네.
네.
좀 더 많은 전략들이 더 많은 학습을 하게 된다면은 더 좋은 그런 성과를 낼 수 있겠죠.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인공지능 이야기가 좀 나와서 말인데 방금 전에 뭐 유로스톡스 지수 뭐 50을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on으로 갈지 off로 갈지 뭐 결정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좀 하셨는데 제가 좀 궁금한 거는 뭐 예를 들어 인공지능이 뭐 영국의 메이 총리가 소프트 브렉시트를 할 건지 하드 브렉시트를 할 건지 미리 예측을 해서 넣을지 말지를 결정하게 되는 건가요?
네. 네.
뭐 아니면은 뭐 그 사실 되게 궁금하거든요.
아, 네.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우선 인공지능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Artificial Intelligence는 인공지능이라고 하고 그 다음 아래 단계의 개념이 머신 러닝이고
네.
네.
그 다음이 딥 러닝입니다.
네.
네.
예.
근데 마치 혼합 음료, 과체 음료, 과체 주스가 있지 않습니까?
어렵네요.
네네.
10%만 있어도 혼합 음료로 판별을 하고요. 그 다음 단계가 10에서 95%가 과체 음료고 그 다음이 과체 주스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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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은 주스라고 하면 아, 이게 100%면은 많이 가지고 있겠거니 과일이 많이 들어갔겠거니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는 인공지능이라고 하더라도 삼성전자 그냥 계산기로 두드려가지고 종목을 사더라도 인공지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계산기라는 인텔리전스를 사용하기 때문이고요.
네네.
근데 그 삼성전자 주식을 어떤 상황에 따라서 계속 계산기 두드려서 바꾼다. 그런 머신 러닝 개념으로 들어가고요.
네네.
더 들어가서 계산기 없이 상황과 결과만을 가지고 학습을 시키면 딥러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포지션은 어떤 브렉시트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뭐 차이나 쇼크라는 거를 예측해서 가지고 있는 포지션이 아니고요.
네네.
네.
과거에 어땠었던가를 판단해서 가장 좋은 포지션을 현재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예측이라는 건 확률적 통계에서 예측은 continuous 연속적인 거는 예측이 가능하지만 어떤 discrete한 이벤트는 예측할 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예측할 수 있다고 하는 거는 거짓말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렇죠.
사실 기사들에서는 그런 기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뭐 인공지능이 뭐 어떤 거를 예측을 해서 이만큼의 수익률을 선방을 했다. 그런 기사들이 종종 나오곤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많이 있죠. 네. 그거는 이제 우연입니다.
예.
현재 그런 포지션 가지고 있는데
네.
네.
상황이 닥쳐서 그거를 아까 그 주스 광고하듯이 어떤 뭐 맛이 있었다라는 정도의 그런 인공지능을 홍보하는 수단일 뿐이지 실제로 어떤 깊은 어떤 기술적인 수준을 가지고 그런 광고를 하는 건 아니라고
예.
사실 그건 거짓말인 거죠.
저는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측했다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그 메이 총리가 아, 이번에 하드 브렉시트 하겠다.
아, 네. <laughs>
이거를 인공지능이 어떻게 예측합니까?
예, 예측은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어떤 확률이 있다라는 건 말씀드릴 수 있지만 예측한다는 예를 들어서 날씨를 예측한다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네. 네네.
근데
네네.
네.
그거는 조금 더 물리적인 일이기 때문에
음.
네.
예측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근데 시장은 오늘의 정답이 내일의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걸 예측했다고 하더라도 내일 뭐 브렉시트 이후에 이렇게 됐는데 다음에 어떤 또 다른 나라에서 브렉시트를 했을 경우에
음.
그렇죠.
다른 반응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네네.
그렇죠.
그거를 예측한다고 저희는 하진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람은 예측을 하지만 기계나 뭐 인공지능 로봇은 예측을 하지 않고요. 예를 들어서 뭐 급격하게 하락하는 그런 시장이 있을 때는 또 그런 시장에 대응하는 방법들을 과거의 데이터로 누적해 놨다가 거기서 대응을 하게 되고 또 급등하게 되는 그런 시기에는 또 그런 시기에 과거 데이터를 조합을 해서 새로운 전략을 짜내게 되는 이런 방법이니까요.
예.
뭐 괜히 알파고가 아이고 갑자기 옐런 총재가 이번에 3회 할 거래 뭐 이런 얘기를 예측한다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자, 이어서 이제 우리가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해외 선물 시장에는 또 어떤 것들이 이벤트들이 남아있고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가 중요할 텐데 좀 바로 앞에 있는 것들부터 김조호 차장님이 정리해 주시죠.
네, 네. <clears throat> 바로 앞에 있는 거라면 진행될 것들.
네, 이제 가장 가까운 것부터. 네.
예, 일단 좀 중요한 게 환율이잖아요.
네네.
예, 지난 환율을 보면 19일 달러원 환율 미국 경제 연준 목표에 근접했다고 얘기를 했었죠.
네네.
네.
그러면서 1880선 터치를 하면서 급등세를 출발을 했다가
네.
네.
내려왔는데요. 예, 20일에는 한 8.4원 하락한 1169.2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오늘 보고 왔는데
또 떨어지고 있죠. 네.
네.
1168원, 지금 모르겠습니다.
네, 1167원 선 지금 현재 지나고
167. 네.
또 더 내려갔네요.
있고요. 네.
예, 그렇게 내려갔거든요. 예, 그래서 느무신 미 재무장관 내정자 강달러 지지선언 암시를 했었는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강달러를 계속 유지하기는 트럼프나 옐런이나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기조는 뭐 아메리카 퍼스트인데
네.
네.
뭐 아까도 이제 방송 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은 뭔가 자국의 제품을 만들어서 뭔가 팔아야 되는데
네.
네.
그러면은 강달러는 좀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뭐 전반기까지는 좀 어느 그런 뭐 속도적인 부분에서 조금 천천히 가겠지만 후반기 들수록 고속도는 조금씩 빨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네. 네. 그 상품별로 좀 구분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예, 상품별로 보면 지난 작년 추이를 보게 되면 유가 좀 많이 하락을 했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원자재 부분을 보면 예, 구리, 아연, 니켈, 납, 알루미늄, 철강, 예, 알루미늄 같은 경우 올랐고, 그리고 예, 철강재, 석탄 빼고 다 올랐습니다.
원자재들은 올랐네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금, 은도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농산물 같은 경우에도 올랐고요.
네.
그리고 이제 지수 같은 경우에 좀 빠진 경향이 좀 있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환율이 좀 중요할 것 같고
네.
네.
환율에 따라서 신흥국의 어떤 대처 방안, 그리고 자금 유입 속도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 상품의 변동성은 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결국에는 이 모든 상품들을 선행해서 환율이 어떻게 달러가 강달러가 되느냐, 약달러가 되느냐 이것들이 더 중요할 것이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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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좀 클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
네.
네,
어떻게 작용을 하게 될까요?
네, 네.
강달러가 완화됐을 때 이런 해외 선물 상품들은 어떻게 움직이게 될까요?
아, 그렇게 되면 일단 달러가 완화하게 되면
네. 네.
네.
원자재나 금은 같은 경우에는 좀 강세로 좀 갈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뭐 유가는 좀 이제 소폭 좀 하락할 수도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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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농산물 같은 경우에도 좀 강세로 좀 갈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 해외 선물에 대한 그 기본적인 정보부터 투자 전략까지 짚어드렸습니다. 아직은 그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온 것이 없기 때문에 트럼프 취임 연설에서도 특별히 구체적인 것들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섣불리 판단하기는 이르겠지만 저희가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마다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MTN 증권부 김혜람 기자 그리고 크래프트테크놀로지스 조민투자 담당 이사, 동부증권 동부금융센터 김주호 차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